이 영상을 보고 나면 필기만 했는데도 성적이 확 올라가는 걸 직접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. 저는 이 방법으로 항상 공부는 남들보다 적게 해도 성적은 훨씬 더 잘 받았었어요. 필기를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 똑같은 시간을 공부해도 남들보다 훨씬 더 높은 성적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전 과목이 평균 삼십 점 오르고 전교 등수까지 완전히 달라지는 방법 제가 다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세요. 일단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필기는 단순히 요약 정리가 아니라는 거예요. 아니, 우리가 요약 정리를 보고 싶으면 그냥 책에 요약 정리 돼 있는 걸 보면 되지 뭐하러 굳이 손으로 직접 다 쓰겠어요. 그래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개념서를 준비하세요. 과학으로 치면 뭐 자습서나 오투, 완자 상관없이 나한테 편한 개념 정리본이 안에 들어있으면 돼요. 뭐 사실 교과서를 사용해도 되기는 한데 교과서는 줄글로 되어 있어서 너무 길어요. 그래서 우리가 압축적으로 잘 필기를 하려면 개념 정리본이 낫다. 아니면 프린터도 괜찮습니다. 일단 이미 기본 개념은 정리가 되어 있는 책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저도 중학교 때는 예쁘게 글씨도 쓰고 형광펜도 칠하고 나만의 공책을 딱 만드는 게 좋아서 항상 빈 공책에 필기를 했었는데 이건 정말로 비추천입니다. 굳이 당연한 개념까지 내 손으로 쓸 필요가 없어요. 조금밖에 없는 시험 기간에 이거 하느라고 시간 다 보내는 건 정말로 너무 아깝습니다. 이제부터 이 개념서의 첫 번째 필기를 추가할 건데 학교 선생님의 설명 중에서 필기해야 되는 부분을 필기하면 돼요. 필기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의 기준은 내가 몰랐던 정보거나 까먹을 것 같은 정보면 무조건 다 필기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태양과 지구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어? 개념서에는 안 나와 있어. 근데 선생님이 추가로 알려주셨어. 태양은 지구의 백구 배 사이즈래. 그러면 그것도 적는 거예요. 이게 첫 번째 필기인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인강이나 학원 선생님의 설명을 적는 겁니다. 똑같은 개념이어도 설명하는 사람마다 방법이 다르고 그 중에서는 분명히 내가 더 잘 이해가 되는 설명이 있어요. 그러면 그 설명들 위주로 추가하면 됩니다. 첫 번째 필기랑 두 번째 필기는 색을 구분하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빨간색이나 파란색 이런 식으로. 이제 제일 중요한 마지막 필기, 바로 문제를 풀고 나서 필기를 하는 단계예요. 우리가 개념을 아무리 열심히 배웠다고 해도 문제 풀다 보면 어 내가 몰랐던 게 나와요. 그게 선지일 때도 있고 뭐 특정 개념일 때도 있고 아니면 자료일 때도 있고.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지금 몰랐어. 그러면 이해를 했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거의 대부분은 까먹게 돼요. 아니면 부분적으로만 기억을 한다거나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를 풀다가 새롭게 알게 된 정보가 있다면 모두 필기하세요. 우리가 문제집 열 권을 한 번씩 푸는 것보다 차라리 한 권을 여러 번 반복해서 푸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말이 있어요. 이건 왜 그런 거냐면 내가 한 번 본 부분에 대해서는 완전히 다 익히고 소화하고 갈 수 있으니까 그런 거거든요. 근데 내가 문제 풀다가 헷갈렸거나 새롭게 알게 된 부분을 다 모아서 적어 놓으면 굳이 그 문제집을 다시 풀 필요가 없는 거죠. 딱 그 정보만 기록해 두니까 완전히 엑기스가 돼버리는 겁니다. 이래서 남들보다 적게 공부해도 시간을 적게 투자해도 사실은 훨씬 더 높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손실이 없으니까. 그리고 이제 그 필기만 계속 보면 되니까. 굳이 힘들고 어려운 방법으로 공부할 필요 없습니다. 이건 내 머리가 똑똑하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라 똑똑한 방법을 아직 몰라서 그런 거예요. 근데 몰라도 괜찮습니다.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. 저는 이 방법으로 항상 빠르고 정확하게 스트레스 안 받고 공부했거든요. 이 영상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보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영상 신청은 댓글로 해주세요. 다음엔 더 강력한 공부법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